힘들다니까 개 크다니까.
카메라에 잘 나오는 자리다.
아, 개 커 진짜.
근데 원래 용이 형 끼고 하던 대로 하면은 골 개 많이 나 이거.
그러니까 근데 진짜 근데 존나 이거 너무 존나 커.
어.
안 피워.
응.
열어 열어 열어. Good. 열어 열어. 이렇게 들어가도 제이가 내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까지 들어가. 제이가. 올라 올라. 다시 오대 다시 오대. 사이 그치.
가운데.
뒤에 뒤에 뒤에.
가운데 오른쪽. 어디까지 안 주나?
대현! 반대까지 봐! 영민아 여기 안전해! 영훈! 영훈!
한준아!
올려 올려 올려.
아니죠.
여기 없어.
불러 불러.
한 명 없어요.
한 명, 한 명. 스트라이커 없어, 스트라이커.
아 존나 아쉽네.
4쿼터 어디야 너?
엔드백이지.
으아! 쟤나 그냥 뛰어 사이드로. 까비.
가운데. 나이스 가운데.
<clears throat> 진짜 여기는 한 번 미스하면은 존나 힘들어. 특히 올라가다 잘리면.
코너킥을 좀 뛰어서 줬으면 좋겠는데. 이상.
이 사람은 좀 하네 보니까.
아 용병들이잖아.
오이 오이. 등지는 거 거의 한동욱인데? 한재인.
걸릴 뻔했다.
돌려보자, 뒤로. 이런 거 뒤로 가면 저거지.
잘 돌려놨어. Good. 아하이. Good, 컷. 어이, 헤딩. 합격.
뻔이다.
접는다. 오. Good. 사이드. Good. 아, 왜 이렇게 세게 줘?
아, 너무 구석으로 쳐박았어, 방금도. 저렇게 주면은 죽지, 씨.
<clears throat> 살짝 약하게 주면은 괜찮은데. 너무 좀 약간 좀 세게 줬어. 스루 패스도 아니고 짧게도 아니고 그 어딘가. 슈니가 좀 손 잡고서 나.
또 한바탕 하는데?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짜증내 근데.
또 한바탕 해. 아, 근데 존나 힘들거든, 진짜. 사실 힘들긴 힘들어. 어, 평소보다. 평소보다 힘든데.
가볍게 하면 되지 뭐.
그래, 난 이렇게 계속 돌려야 된다고 생각한다고. 어차피 얘네 잘 못하잖아.
가운데 없다.
어, 가운데 이걸 받아줘야 되는데 가운데 받아줄 게 없어. 어. 영민이가 저기 있으면 안 되는데. 그지? 아, 영민이가 거기 있으면 안 됐어. 방금.
어, 다리 아파. 몇 분 찍었냐?
8분.
컷! 아까비. Good.
아, 이렇게 안 돌아가냐, 이거.
좀 천천히 들어.
사이드, 사이드.
Good! 진아. Good, good! Good! 까비! 살짝 밀리네. 왜냐면 밀려. 오,
약간 소유가 없는 듯?
Good. 잘 살렸다.
아우, 안 돌아가.
좀 더, 아니, 좀 더, 소유.
좀 더 갔어야 돼. 그러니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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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까비. 플레이 좋았는데. 약간 이런 플레이가 좀 좋아.
어, 그지.
주고 썰어 들어가고 약간 그런 느낌.
어, 어.
돌파해, 제이나! 잘 나왔다.
<laughs> 아니, 뒷발이 맞는 건 뭐야? <laughs> 뒷발이 맞는데?
죽어야겠네. 여기서 맨날 축구하면은, 아니, 수비는 왜 공격 안 내려오냐고 존나 지랄하고 그런 상황 되게 많이 나오겠다.
늘긴 늘겠다. 아니, 엄청 넓은 것 같은데?
진짜 그 우리 뛰던 데보다 10m, 세로는 거의 16m 더 길고 가로는 10m 더 길어.
어. 어. 그리고 킥이 안 나가, 지금 다.
근데 10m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아까 내가 재보니까 한 8m 정도 되거든.
존나 넓어.
그냥 이거보다 하나가 더 있는 거야. 그래서 공이 반대 전환하면 웬만하면 안 나가. 다 살잖아.
개 크다.
Good, good, 수비 대응 good, 좋아 지금. 4-4-2 수비 완벽하다 지금. 땡겨야 돼 빨리 이럴 때. 가운데. 사이에서 잡아놨어.
아니, 그러니까 저거를 방금도 좀 늦게 왔잖아요, 영민이가.
약간 애매하게 영민이가 다른 데 잡고 있어. 저 미드가 잘 움직인 거지. 그 공격수랑 우리 미드필더 사이에서.
이거 뭐야? 아, 나이스. 슈, 잘해.
Good! 반대!
아, 길어.
아. <laughs> Nice nice!
존나 힘들어.
아 존나 힘들어. 괜찮아 괜찮아.
어.
쉽게 못 나온다. 짧게 줘 그냥.
나와보자, 나와보자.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짧게 줘 그냥.
나와야 돼. 영민이 거기 있지 말고. 뭐 누구한테 한 거야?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나와야 돼!
크로스 안 돼, 크로스 안 돼. 접어야 돼.
없다.
Good! Nice nice!
근데 용이 형 말이 맞아. 사실 오히려 연습을 해야지. 자꾸 우리는 그냥 존나 막 비비고 있잖아.
Good! Good good! 그렇지 짧게 그렇지!
경우 잘했다.
오호! 와우! 지렸다.
근데 약간 용이 형이 원하는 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잘했어 근데.
잘했어, 잘했어.
영민이는 같은 팀 하면은 옆에 있으면 무조건 줄 거 아니까 저렇게는 무조건 잘 하는 것 같아.
응.
무조건 바로 앞에 나 주니까 그냥.
몇 분, 몇 분? 존나 많이 남았어.
15분 찍어서 15분.
<laughs> 많이.
힘들면 나와. 형이 들어갈게. 좋다 좋다 경훈 좋다. 방금 그거야. 다시 천천히 천천히. 소유.
Good. 잘 봤어, 잘 봤어. 앞에 줘.
공격수들이
오, good.
잘 풀어줘. 근데 원래 밖에서도 숨이 보는 사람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
오.
약간 그 형처럼 해.
혜성이.
혜성이 형 느낌처럼 쳐.
비할 바가 아니지.
비아빠는 아닌데 약간 조율을 존나 잘하네 확실히. 당신이 좀 저런 거 좀 해보세요. 존나 조율 잘하잖아. 방금도 존나 막 천천히 막 뒤로 줬다가 넣었다가 막.
빠르게, 빠르게.
영민 왼쪽 왼쪽 와. 받아주러 받아주러.
오, good.
그래 이렇게 돌리면 진짜 못 나온다. 못 잡아 되네 공. 커가지고.
제인이! Good.
천천히 천천히.
<laughs> 조용히.
뒤로 접어야 돼. 아, 애매해.
방금 잘못 준 거 같은데?
잘못 줬어.
어.
있어야 돼.
석훈이가 원하는 방향에 안 서 있었나 봐.
<clears throat> 소리 듣고 준 건데 제대로 파악 못해.
이게 뭐야? 와, 씨. 죽인다. 되냐? 되냐?
와, 좋다.
권혁진 좋았다 방금. 그래, 이런 축구를 해야지.
제이야 파. Good.
뒤로 가도 돼, 뒤로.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다, 좋다. 석훈 좋다. 야, 여유로워, 여유로워 지금.
석훈이 다시 줘도 되고. 그렇지.
응? 뒤로 줘도 돼. 기훈이 줘도 돼. 아, 왜 쑤셨어? 기훈이 주지.
석훈이 그냥 줘도 돼. 안 싸잖아, 정도는.
아, 방금 애들이, 근데 애들이 진짜 이거 보면은 진짜 전진성이 좆되긴 해. 진짜 존나 앞으로 가려고 그래 애들. <laughs> 용이 형 그래갖고 지금 열받은 거야. 좀 돌려, 좀 뒤로 가도 되는데 충분히.
Good. 오, 오이, 오이.
몸! 그치, 오이. 아, 미안하다, 못 찍었. <laughs> 이건 또 뭐야, 씨. 아, 야.
역동작 걸렸어.
아, 제인이 진짜 몸 넣는 거 못 찍었네. 나 왜, <laughs> 씨발 새끼.
Good!
아, 진짜 너라. 저게 일반적인 거야.
너였어도 똑같.
아, 뭔 소리야. 저런 기회 좀 한번 줘봐. 근데 어렵지, 씨발. 스트라이커가 뭐 저런 거 넣는 게 스트라이커인데 그게 쉽지 않으니까. 저거 하려고 있는 건데.
사이드. 제인아 벌려.
아, 이때 일로 가도 되잖아. 내 말은. 아니야?
Good. 제인아 가자.
이러면은 역습이잖아. 내 말은. 아까 전에 좀 조금씩 올라가면 되는데.
잘 줬어.
킵!
좆되기 힘들 거야? 그치?
3쿼터 쉬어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좆되기 힘들 거야 지금.
아, 근데 나 씨발 4쿼터 사이드백인 재미 존나 없어. <clears throat> 구장 넓어서 오버래핑 하는 게. Good! Good!
아, 좋다. 그래, 이거야. 경훈아, 이거야. 경훈아, 너 잘했다. 씨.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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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경훈.
킥 힘이 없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좀 세게 쳐줬으면 좋겠어. 위로 그냥.
오이! 됐다! 와!
왜냐면 우리 다 올라가 있잖아 위로. 그러면 위로 그냥 촥 이렇게 좀 뭔지 알지?
그걸 몰라서 안 차겠냐?
그거 몰라서 안 차는 거 아니야?
그렇게 못 차는 거야.
아, 그런가?
그 낮게 차고 싶어서 차겠냐, 코너킥을? 그렇게 안 나가는 거지.
그 무슨 말인지는 알지?
어.
그러니까 우리가 등치가 크니까 앞에 있으면 뭐라도 될 거 아니야. 뭐 부딪히기라도 하면. 항상 그 근데 기훈이도 좀 잘 올리더라. 그러니까 아, 그런가?
여기 멀어서 약간 힘들어가서 더 안 나가는 걸 수도 있어.
뭐야, 벌써 끝나? 23분 찍었네?
2분 쳤어. 23 맞아.
아,
어.